네, 오늘은 23번째 날입니다. 어제는 비가 하루 종일 내렸는데 오늘은 그래도 비가 안 오는 상태에서 지금 출발을 해요. 오늘은 조금 짧은 구간이에요. 20km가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포르투 마린까지 갈 예정입니다. 상쾌한 기분으로 출발할게요. 이제 마지막이 다 다다르고 있거든요. 그런데 끝으로 갈수록 빨리빨리 가고 싶은데 빨리빨리 가지 못하게 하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느리게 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끝이 있는 길을 걷기 때문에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Buen camino! <laughs> 네, 오늘 출발하는 지점은 지금 110km 지점에서 저는 출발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100km를 <laughs> 넘어갈 것 같습니다. 10km만 가면 돼요. 2시간 반 정도 후면은 저는 100km 지점을 통과합니다. 자, 그럼 열심히 걸어갈게요. 여기 말 친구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말 친구한테 인사. 안녕. 안녕. <laughs> 꼬리를 흔들어요. 안녕. 네, 걷다 보니 106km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점 단위로 돼 있어요. 106.948. <laughs> 이렇게 점 세 자리가 더 붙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이게 <laughs> 어? 많이 넘어? 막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건 아니고요. 106.948 지점입니다. 제가 지금 1시간 정도 걸어왔는데 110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아마 어느 정도 평균적인 속도로 걷게 된 것 같아요. 다행인 것 같아요. 다리가 되게 많이 아팠었는데 끝으로 갈수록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제 6km만 더 가면은 드디어 100이 되는 순간 너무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시내물 옆으로 있는 징검다리 같은 곳을 지나고 있어요. 날씨가, 기온이 저에게 지금 너무 걷기 좋은 상쾌한 날씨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laughs> 걷고 있습니다. 드디어 104km가 남았어요. 4km면은 1시간 정도만 더 가면은 이제 정말 100km 이내로 들어갑니다. 645에서 시작했는데 100km예요, 드디어. <laughs> 너무 행복해요. <laughs> 어지러워요. 이제 드디어 100.746km가 남았어요. 정확히 100km 지점이 분명히 있겠죠? <laughs> 100이라는 숫자 정말 반갑습니다.
네, 이제 100.252km, 252m만 더 걸어가면 100km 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100은 못 봤는데 99.930km가 되었네요. 100 어디 간 거야? <laughs> 예전에는 100km가 딱 있었거든요. 지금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100.242에서 99점으로 <laughs> 넘어왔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두 자리 숫자로 넘어와서 너무 행복해요. 이제 조금만 가면은 정말 100km도 남지 않았어요. <laughs> 언제 한 자리 숫자를 보게 되면은 진짜 울컥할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울컥해요. <laughs> 벌써 두 자리가 되다니. 네. 좀만 더 열심히 힘을 내볼게요. 양떼들이에요. 제가 가는 길을 양떼들도 같이 걷고 있어요. <laughs> 되게 귀엽네요. 와, 양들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 되게 신기하고 독특하고 새롭고 <laughs> 재밌고 그래요. 와, 진짜 귀엽다. 저 양띠인데. <laughs> 양띠와 함께 양. 예. <laughs> 웬까미노. 네, 여기는요. 먹고 싶은 거 알아서 먹고 기부금으로만 내는 그런 중간 휴식터 같은 곳이에요. 저는 도장, 사리아부터는 도장을 하루에 적어도 2개 이상 길에서 찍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도장을 찍는 게 좋아요. 근데 어차피 하루에 2번 정도는 카페를 계속 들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도장을 좀 찍고 가겠습니다. 네, 계속 오랫동안 걷다 보니까 credential 한 장, 한 권을 벌써 채웠고요. 두 번째 거로 사가지고 이거 쓰고 있어요. <laughs> 두 번째 겁니다. <laughs> 도장을 이렇게 찍겠습니다. 짠! 도장 찍었어요. <laughs> 세요. 찍었습니다. <laughs> 네, 좀 전에 만났던 한스 아저씨는요, 귀가 들리지를 않아요. 그래서 보청기를 끼면 귀는 들리긴 하지만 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동안 자기는 아무 소리 없는 되게 조용한 상태로 걷기를 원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위험하지 않냐고 많이들 물어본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들으면서 걷거든요. 저랑 별로 다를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저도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길을 <laughs> 걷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한스 아저씨가 저를 쳐다보면서 인사를 해줬어요. <laughs> 네, 이제 포르투마린 도착했습니다. 근데 비가 갑자기 내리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다행인 것 같아요.
My camera is hot.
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도시로 들어가고 있는데 적절한 타이밍에 비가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머물 거기 때문에 네, 얼른 가서 쉬고 내일 빡세게 걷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봐요.